접시에 800원인 초밥집이. 안녕하세요. 회전 초밥집이 아니었군요.
회전초밥이라는 단어에 박박 긁혀버린 주인장은 갑자기 돌기 시작하고 한편 짱구네도 그 전단지를 발견해 초밥집으로 향해 들어가버려.
장사가 되게 안 되나 봐요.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이 집 맞죠?
왜 그러시죠?
가격이 좀 저렴해서 회.
아빠, 여기요. 회부가 가려워요.
기쁘라고 해야지.
다행스럽게도 회전초밥이라는 단어를 꺼내지 않고 무사히 스마트 오더를 내릴 수 있었고 주인장은 열심히 초밥을 팔아제껴 모두를 만족시키지만
여기보다 회전 초밥이 좋아요.
드디어 원하던 단어가 나와 긁혀버린 주인장은 탑블레이드 마냥 돌기 시작하고 짱구네는 도망가려 하지만 메뉴판이 앞을 막는데 냄새의 왕 형마는 뒷문으로 도망가자 스마트 오더를 내리죠.
다들 어서 도망쳐요.
아빠, 저기로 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자 짱구는 엄마의 왕댕이로 하라하고 미선은 그게 되겠냐며 시도는 해보지만 한방이죠.
빨리요.
차 시동이 안 걸려.
그대로 도망가는데 성공한 줄 알았으나 엄청난 속도로 따라오고 결국 차는 또랑으로 빠져 차를 버리고 가기로 결정하는데 결국 탑블레이드가 되어버린 봉보로봉봉봉봉봉봉붕붕방방봉봉 미선은 대항하기 시작하는데
엉덩이를 밀어붙여.
보통 엉덩이가 아니군.
그러자 짱짜라라랑 짱짱구가 달라붙자 속도가 늦어지고 짱아는 아빠 보고 필살기를 사용하라 하죠.
봄이겠지. 다녀왔습니다.
우리 오늘 저녁은 여기서 먹도록 하자꾸나.
실례합니다.
근데 이 초밥집은 회전 초밥집이 아니었군요.